주향만리 조정애. 주의 향기가 만리에 퍼졌으니 어찌 낙엽이 되어 춤추지 않으리. 황금색으로 물든 낙엽 사이로 그대의 붉은 입술이 벚나무 가지에 남아있었네. 가을 바람 따라 작은 낙엽들이 플루트에 휘감기며 춤을 추다가 맑은 호수에 떨어져 맴을 돌면 다람쥐 한 마리 오보에를 타누나. 카타리여, 쇼팽의 이별곡이여, 마농 레스코의 애절한 울부짖음이여, 사랑으로 물든 천지 낙엽이 멀리 사라져가도 그 상처와 아픔은 하늘에 새겨졌으리. 겨울 가지마다 삭풍이 불어오면 천년의 사랑으로 쏟아지는 하얀 눈의 축복. 바이올린의 선율 따라 얼음장 밑으로 실개울이 흘러 어디선가 설중매 향기되어 다시 피어나리라. 타이스의 명상곡에 과수밭 빈 가지마다 눈부신 하늘 향해 달고 신맛을 뽑아내는 기도소리 들리는데 오보에의 사과는 뺨이 붉은 소녀를 부르고 있네. 주님이 주신 감동과 감격과 감사의 한 해에 문학과 영화와 음악의 만남도 이 한 해의 나이테가 되리라. 우리 다시 손을 잡는 귀한 송년의 자리에서 예술의 혼이여 주의 향기로 세상 끝까지 종소리 되어 퍼져라. 감사합니다.